이게뭐야, 기분 너무 좋아. 오늘도 평화로운 파키스탄. 아이고, 리어 axle이 많이 아프죠. 해당 부위를 절단해버린다면 그쵸. 아픈 곳은 없던 걸로 치면 되겠죠. 선반으로 끝까지 파내면 좋겠지만 안쪽 스핀들은 멀쩡하니 살려야 하겠죠.
비장의 무기 꺼내죠.
그쵸, 바이오 해머 갈기죠. 절단면이 아주 예술이네. 이거 미치겠네. 수리는 급하니 저번에 잘라둔 다른 스핀들 부분을 이식할 겁니다. 길이를 맞추기 위해 바이오스캔으로 측정. 정확한 깊이를 공략하다니 역시 정확하게 탈락시켜버리는데 그쵸.
크음 설레이죠.
눈에 엑스레이가 있는 거죠. 반대쪽으로 돌려 라이닝 작업 들어가죠. 한참 방치해뒀으니 목욕 같은 거죠.
한참 방치해뒀으니
표면 깨끗하게 마감하고 다행히 기존 너트가 아주 잘 맞죠. 럭키비키죠. 리어 axle 쪽도 표면 마감해주고 서로 다른 둘을 하나로 합쳐줄 겁니다.
엄청나게 설레는 시간입니다.
3, 2, 1, 1000원 돌파 그렌라간. 선반 위에 올린 채로 한 차례 용접해주고 바닥에 내려 돌려가며 아주 튼튼하게 살을 올려줄 겁니다. 이 작업이 잘 된다면 이 녀석은 아주 굵고 튼튼한 녀석이 되겠죠. 그쵸, 야하겠죠. 마치 나처럼 기매키게 완성입니다. 따봉이죠.